내일이 남편 생일이라 가지고 어머니 오시라고 제가 초대를 해놓고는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한 며느리입니다. <laughs> 얼른 시장을 가볼게요. 가리비가 먹고 싶어서 일단 기장시장을 갈 거거든요. 그래서 급하게 밥을 먹고 커피를 챙기고 빨리 차를 키를 챙겨가지고 나가보겠습니다. 이 와중에 거울샷 잊지 않았네요. <laughs> 원래 살던 동네라 가지고 가는 길이 좀 설레고 궁금하고 그랬어요. 도착하자마자 바로 입구 가까이에 이 조개랑 해산물 파는 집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가격 물어보고 양을 맞춰서 구매를 한 다음에 저의 주 목적지였던 호떡집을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주차장 바로 옆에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호떡을 사가지고 가는 길에 먹어보려고 했는데 온도가 심상치 않더라고요. 제가 아무리 먹어보려고 3차까지 도전을 했는데 두 입 먹고 집에 와서 먹게 됐어요. 진짜 뜨거웠어요. 근데 맛있긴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사고를 한번 낸 뒤로는 운전이 좀 무서워져가지고 긴장을 많이 했는데 잘 도착했습니다. 도착하자마자 오전에 물 줬던 화분들 정리를 싹 해놓고 이제 싱크대를 써야 되니까 싹 비워주는 중이에요. 그래서 이제 선반 위에도 올려놓고 일단 물을 한 잔 마셨는데 그때부터 몸에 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소파에 누웠거든요. <laughs> 이대로 잠들 뻔했지만 밤에 미역국을 미리 끓여놓고 자가지고 다음날 이제 음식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홍가리비랑 고동을 먹으려고 했는데 저는 고동이 이렇게 독이 많은지 몰랐거든요.
그거를 또 영상으로 찍는 거야?
혹시 드실 일 있으시면 주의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여기서 마칠게요. 끝!